체크는 일부러 안 할게요. 왜냐하면 이 나중에 퀸 여기 올 때 체크하면서 도망갈 수 있게. 얘를 먹으면 마지막 하나는 어떻게든 이렇게 되는데 먹겠습니다. 네, 괜찮아 보일 수 있지만 일단 얘를 먹을 수 있죠. 얘를 먹을 수 있으니까 게임이 돼요. 퀸으로 못 먹는데 체크 있어서. 뭐야? Discovered 체크 걸렸다. 이 친구. 체크 하고 이렇게 먹으면 돼요. 좋아. 킹 1로 또 못 가죠? 그러면은 기권 타이밍. Discovered 체크. 뭐야? 싱겁구만. 뭔가를 두면은 여기 있던 폰을 포크. 아, 이거 괜찮다. 오케이. 나 계산했어요. 요거 지금 물량 이득이나 좋은 엔딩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이디어는 퀸으로 먹으면 교환 이후에 룩으로 먹었죠? B5. 폰으로 먹어요. C6. 그럼 이 나이트가 여기로밖에 못 가. 이렇게 하면 NTX B5. 그러면 NC7 포크랑 동시에 될 것 같은데? 지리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릴 생각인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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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는 이기는 엔딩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들어갔어요. 얘를 먹을 거예요. 그럼 바로 먹지 말고 밀는 겁니다. 그렇지? 그럼 얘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잖아. 가면 얘를 밀면 그렇죠? 포크 지금 걸려 있어서 움직여야 되는데, 잠깐만, 룩이 여기가 틈이 하나 있네. 틈이 하나 있지만 폭, 우와! 야, 이 친구 과감해. 뭐야, 이 친구 과감해. 아, 나의 계산은 치우고 밀고, 그래, 가고, 약간 이렇게 밀고, 야, 뭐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얘를 먹었어? 그럼 과감한 이유가 NC7 지금 허용한 거거든요. 좋아. 이렇게 하자. 베스트는 이쪽 룩이 이렇게 가는 거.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일부러 요쪽을 먹는 게 아니라 요쪽을, 둘 중에 뭐 할까? 잠깐만. 오케이. 요거 밀면서 여기 싸움. 아, 좋아. 마음에 들어요. 그럼 얘를 먼저 먹고 룩을 불러드리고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오겠죠? 아, 얘도 있긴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잠깐만요. 아, 좀 선택해야 돼요. 지금 요게 좋을지 요게 좋을지. 오케이, 한번 찌르고 여기 먼저 찌르고 갑니다. 자, 얘가 요렇게 지키기가 좀 까다롭긴 하죠.
아, 뒤로 갔어. 뭐야 이 친구. 여기 가겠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가면은 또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길 못 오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전진도 힘들게 하고 여기 못 오게 하는 수가 뭐가 있죠? 바로 A4. 상대방 나이트를 여기 못 오게 하고 여기 못 오게 하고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어 놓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허용하는 거야. 지금 먼저 침투할 거예요. 상대방이 아주 좋아 죽을 겁니다. 딱. 그러면 얘 활동성 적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도 민다고. 그래? 그래? 오잉? 진짜? 아, 그래? 요거는 예상은 못했지만 이 안에서는 대처를 딱 계산을 해보면 요건 예상은 못했어요. 먹으면서 나이트 치우겠다 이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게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먹고 나서 룩. 그럼 여기 공격이죠. 그럼 나이트가 어딘가로 도망갈 거 아니에요? 이런 데라도. 그럼 얘를 때려. 때리면 이게 큰일 났다 이거죠. 갑니다. 오케이, 이렇게. 그럼 얘 예상 스토리는 일로 가면서 얘 때리는 게 있으니까, 어? 실수 났다. 이건 못 본 것 같은데? 얘 이득이에요. 이렇게 바로 먹습니다. 기권 예상합니까, 여러분? 저는 기권 예상합니다. 자, come on. 오! 봤지? 완벽해. 기권 타이밍까지 맞췄어. <laughs> Castling을 해도 되는가? 그릭 기프트가 되는가를 봐야겠죠? 근데 그릭 기프트는 안 돼요. 비숍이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castle, 퀸 D2, 오케이, F6. 퀸 D2는 큰 의미가 너무 없어요. 아무것도 한 게 아닌데? 이걸 먹겠죠? 안 먹었네? 뭐야? 갑자기 이게 비숍이 여기 있긴 하지만, 오케이. 여길 지키려고 이 친구 또 시간을 써야 되는데. 비숍 돌아가면 베스트는 아니네 또. 아, 이렇게 지켰다고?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러다 간다! 이쪽으로 간다. 갑니다. 희생을 하면서 들어갔어요. 오케이, 비숍으로 가. 비숍이 가. 퀸이 가. 퀸이 가요. 여기로, 아, 오케이. 다시 가요. 여전히 얘 공격이 있어서 퀸이 뭐 이렇게 지금 비숍도 있어요. 이건 이렇게 하면 이득이에요. 벌써 갑자기 크게 이득이 됐다. 좋아. 얘를 먹을까 말까 생각 중이지만 안 먹을 수도 있긴 하지만 먹을게요. 속기에서 아주 빨리 결정하고 가겠습니다. 얘 먹으면서 빠른 결정. 어차피 쌍비숍 둘 중에 하나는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먹었고 한, 둘, 셋, 넷, 다요. 자, 여기에 대한 pressure를 이렇게 지키기엔 좀 그렇다. 결국 룩으로 지킬게요? 룩으로 지켜? 이렇게 한번 가로막아도 되나? 괜찮을 것 같거든요. 좋아. 얘를 때릴 생각으로 간 거예요. 와우! 옆선을 지켜야겠는데? 오케이. 요렇게 하는 건 때리면 돼요. 지금은. 시간 없죠? 48초. 이거는 얘를 먼저 먹어도 돼요. 이유는 퀸 체크하고 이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정리를 해줘야 돼, 이 친구는. 얘 먹을 때가 아니라는 거죠. 체크. 근데 이게 엔딩을 들어가긴 하겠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진행되면. 뭐야? 뭔데? 뭔데? 아무것도 없는데 뭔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기권 타이밍인데? 상대 나갔어. 승리 처리를 해버려. 오케이. 자, 몸풀기 끝냈고 특이한 gambit 한번 해볼 건데, 상대방 아이디가 스미스 모라 gambit이야. 그럼 내가 이거 하면 gambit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스칸디나비안에서 해볼 수 있는 gambit을 한번 해볼게요. 나이트로 먹으려고 하지만 빨리 먹지 않고 비숍 G4로, 네, 스칸디나비안. 오늘 도현쌤이 보여준 오프닝이기도 한데, 오케이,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 기물 먹고 나면 이게 괜찮거든요. 얘도 공격 중이고. 그래서 나이트로 가서 공격. 아마 N6를 쫓아내겠죠. 그럼 퀸 F5로 이동할 거거든요. 오케이, 퀸 F5가 낫지? 아무래도 NG3 별거 없기 때문에 queenside castle 할 거거든요. 오케이, 요거는 치울게요. 퀸을 요쪽으로. 다른 데가 나으려나? 아니, 여기로 치울게요. Queenside castle 할 거예요. 오케이, queenside castle. 그 다음 E5 칠 거예요. 이게 상대방이 폰으로 뭐 먹잖아요. 룩이랑 한 선에 있어서. 그래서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렇게 먹었네. 오케이. A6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나? 이 나이트 치울 것 같은데. 이 나이트가 이쪽으로 치우면 이제 폰 포크고, 어디로 치우든 간에 얘를 먹을 수 있겠죠? 네, 이 친구 이제 뭐 내가 엄청난 gambit을 하고 싶다면 뭐 이런 거 <laughs> 이렇게 해서 먹을 때 폰으로 먹어서 치웠죠. 먹어요? 오케이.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할까 생각 중이긴 하거든요. 특별한 건 없죠. 이렇게 하고 이걸 밀 거라는 얘기죠.
상대 시간 쓴다. <laughs> 몸풀기로 gambit 컨셉으로, 오케이, 뭐야, 요렇게 해줬어요. 해볼 수 있죠. 물론 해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선택이 있겠는데요. ND5 해볼게요. 혹시나 비숍 이쪽으로 오면 F6고, 뭐 이렇게 F6, 그 다음에 이제 비숍 이쪽으로 뺄게요. 아주 좋은 위치예요. 얘 압박을 하고 있죠. 이 친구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아주 불편하게 진행이 되겠죠. 잠깐만. 이렇게 하면 얘 먹을 수 있네. 이렇게 위치 잡고 이렇게 들어갈게요. 아, 퀸 체크가 있다. 아, 퀸 교환하기 싫은데. 근데 제가 one pawn up인 상황이긴 하거든요. 퀸 체크가 있었는데. 앙파상 할까요? 앙파상을 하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갈게요. 여기 퀸 못 오게 하는 겁니다. 퀸 교환 안 하게 하고 나이트로 쫓아낼 거예요. 네, 갑자기 뭐야, gambit을 했어? 네, 일단 gambit이거든요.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받아줍니다. 네, 아주 공격적인 형태에서 받아줬어요. 뭐가 좋을까요? 일단 나이트 뺄게요. 근데 제가 일단 뺐고 나이트 치우기? 이렇게 치우면 여기 mate가 있네. 허허. 내가 시간 쓴다. 시간 쓰면 안 돼요. 지금 제가 two pawn up이거든요. 엔딩으로 들어갈게요. 물론 퀸 도망가겠죠? 교환했네? 내가 two pawn up인데 교환했다고? 띠용? 띠용이다, 띠용. 이렇게 할게요. 특별한 gambit은 없죠? 아, 오케이. 오케이. 밀기. 오케이. 아, 여기 버렸다. 오케이, 밀고. 아, 오케이. 퀸. 교환. 포크는 없고. 오케이. 나이트 앞으로. 오, 나 7초. 오, 오, 4초. 오, 큰일 날 뻔했어. 시간 0.06초 남고 이겼네요. 아, 좋습니다. gambit을 생각을 해볼 건데 또 어떤 gambit 해볼까요? D6에는 gambit이 없는데 <laughs> 상대가 그냥 해야겠는데. 피어츠일까요? 피어츠가 또 아니네. 자, come on. 오케이. 제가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교환했네. 오케이, 퀸 위치가 좋아졌고 상대 비숍이 막혀있죠. 계속 전개할게요. 전개로 대처하기. 오케이, castle. 자, 이 친구도 뭐 castle 할 것 같은 분위기도 살짝 있고 그건 아니네요.
비숍 전개. 그리고 F4, F5 한번 해볼게요. F4, F5. 오케이, F4. 오케이. 오케이, 전개. 이 비숍 어떻게 빼지, 이 친구? 좋아요. 이거 가려고 했는데 먹고 나서 오케이, 이거 들어갈게요. 왠지 먹을 것 같아서 프리 무브다. 먹으면 안 되지만 먹을 것 같아서 프리 무브예요. 오케이. 지금 여기도 걸려있긴 한데 뭐 이런 거. 오케이, 전개할게요. 이쪽으로 할게요. 오케이, G3 하고 이제 나이트 움직임 좀 봉쇄하고 룩도 이렇게 discover도 있어요. 얘 비숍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안, 아, 움직였네. 아, 좀 하네. 자, 이렇게 A4, 요 H4, H5 아주 상대방을 짜증나게 할 만한 수죠. 미리 피했네요. 좋아요. 또 상대방 불편하게 한번 할게요. 이쪽 못 오게. 이런 거를 유도할 거예요. 그냥 유도만. 뭐야. 한 번 더 밀면 어떻게 되지? 그냥 뒤로 빠지실 건가? 자, 자, 자. 그래요? 중첩 한번 할게요. 중첩. 벌써부터 얘 어떻게 해결하지? 이 친구 기물 날려는 것 같은데? 체스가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 <laughs> 뭐야? 이 비숍 살리겠다는 그런 뜻인가? 계속 줘요. 오케이. 계속 주니까 계속 먹어요. 주니까 계속 먹어요. 주니까 계속 먹을게요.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고 물량 이득입니다. 일단 얘는 지켜줄게요. 오케이. 킹 앞으로. 오케이, 킹. 파일을 좀 먹을까요? 룩 교환? 늘 해주지 않네요. 아, 오케이. 하지만 룩 교환. 룩 교환. 폰 밀기. 오케이. 한 번씩 쓱 밀어주고. 오케이, 밀고. 오케이, 먹고. 비숍. 폰 밀고. 킹 가고. 속기라서 계속하는 그런 느낌은 있어요. 아, 얘 먹을걸. 아, 이거 실수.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폰 더 밀까? 옆선 지킬게요. 이거 밀 거거든요. 오케이, 먹고. 그 다음에는 오케이. 이건 줘요. 그냥 줘버려. 오케이, 프로모션. 아, 자자. 줘요. 그냥 프로모션. 체크. 가장 심플하게 일단 체크.
일단 옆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체크. 체크. 아, 체크요. 생각해보니까 룩으로 막아야겠다. 폰으로 막을게요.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거 더 어렵게. 오케이. 메이트. 더 빨리 메이트 할 것들도 있었는데 넘어가긴 했어요.